안녕하세요, 나상현씨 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상현씨 밴드에서 베이스를 치고 있는 백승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나상현씨 밴드에서 기타 보컬 맡고 있는 나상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상현씨 밴드에서 드럼 치고 있는 강영입니다.
이렇게 비어퐁 인터뷰에 저희가 왔습니다.
네.
또 시즌 마지막 회래요, 오늘.
아쉽군요. 술 먹을 기회가 줄었습니다.
다음에 한번 저희가 오늘 오는 자리부터 술 먹으면서 인터뷰를 할 수 있다는 소식에 이런 합법적인 음주 기회 어디 있습니까?
업계 포상입니다.
밴드 활동하면서 또 이런 호사를 다 누려보네요. 평소에 주로 소맥을 자주 드시는지.
아, 소맥 그냥 이제 소울푸드죠.
이제 한 잔씩 말아볼까요? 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게 많이 넣으셨네요.
많이 드시네.
이 정도 깔끔하죠?
아, 1대1 정도를 좋아하시는
제 거였습니다.
저는 또 테라를 좋아합니다. 제 MBTI 테라입니다.
한번 불어주시죠.
저!
이거 맞아요? <laughs> 원래 저희 유튜브도 보통 술을 먹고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술 먹는 장면은 공개를 안 하거든요. 저희가 오늘 술 한 잔 즐기면서
왜요? 아니, 저는 모자란 별로 안 좋아해요.
그죠.
차라리 그냥
아쉬운 것보다는
저는 소맥 먹을 때 소주는 약간 느낌만 나는 걸 좋아하거든요. 약간 진짜 느낌만 나는 걸 좋아해서.
힘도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거품색이 달라요.
이렇게 제작진 여러분들이 저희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팀 구호 각자 외치고 갈까요? 나상현! 넌 잘할 수 있어. 혼자여도. 힘내자! 강!
리얼. 안 찔릴 거야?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정말 못하네.
평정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써줘야 되는 거.
꽃게 탈습니다. 여기서 상대방을 좀 공략할 수 있겠는데?
아니 그 복싱할 때 헤드 어깨 맞춘다고 생각하면 이게 백보드가 생겼네요 저희는.
아, 그러니까.
아, 쉽지 않아요.
어려운데?
왜 쉽지 않아?
왔어, 왔어, 왔어! 원샷이야?
원샷이야?
나의 핸드폰 배경화면은? 저 그냥 아이폰 12 미니 기본 배경화면. 왜냐면 폰을 최근에 바꿨는데 바꾼 티를 좀 내고 싶어가지고.
나의 소울 푸드는?
오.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는데 신촌 가마마도에 가는 돈까스.
먹기 전에 하나 먹어야 돼.
아, 맛있지. 인정이야. 인정이야.
오케이, 인정합니다.
신촌
아니야. 맥주 광고야, 맥주 광고. 가장 최근에 운 날은?
운날? 이거 5월 이후로 운날 있어? 우리 있을 때 운날 이후로?
공개적 울음은 거의 그때 이후로 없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같이 술을 먹다가 제가 한번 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 달라졌어요. 전 무슨 일이 있어도 울지 않습니다. 이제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세요.
예. 야, 나도 술 좀 먹자. 잘 좀 해봐.
못 먹을 것 같아.
아오. 야, 드디어 먹는다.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어? 여보세요. 어? 떨어졌다고? 그래, 나와. 우리 소맥 한잔 하자.
와, 신성까지. 아.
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축구합니다. 네.
축구 뭐 자신 있는 어떤 모션 같은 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출생 출석. 제가 또 세레모니 자신 있어요. 열받게 하기는 자신 있어요.
자, 딱지치기.
아, 거의.
아니 이렇게까지 못하나?
스케.
아, 이건 좀 얼굴에 낙서하기.
뭔데? 어우, 사로 같은. 뭘 원해?
세 보이는 점.
세 보이는 점.
세 보이는 점.
와, 심리안이 생겼어.
저는 이제 제3의 눈으로 봅니다.
마지막에
벌칙할 때 됐지.
폭탄머리 가발 쓰기.
너무 잘 어울린다. 제3의 눈으로 봅니다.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제일 작업이 힘들었던 곡은?
아,
전체로 가장 힘들었던 건 각자의 방이죠.
그때는 저희가 아직 그 워크플로우가 안 짜여져 있어가지고 다들 그날 밤새면서 믹스를 했잖아요.
그쵸. 그때 2열 정도로 앉아가지고 그 조그마한 스튜디오에서, 스튜디오라기보다 연습실에서 다 어렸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잘 몰랐고 아쉽다.
그래도 저는 그만큼 고생했기 때문에 각자의 방 곡이 잘 된 게 아닌가.
브라보.
각자의 방이 잘.
됐다!
비록 제 두 눈은 감을지라도 언제나 한 눈은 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우리 밴드의 매력은? 저희 밴드의 매력이라고 하면은 좋은 음악과 또 이런 모습들. 그냥 지금 이 저희의 모습을 보시면 다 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시면 삼행시 가시죠.
나.
나상현 진짜
지.
나들.
와,
언젠가 함께 작업하고 싶은 아티스트는? 이번 주에 바뀌었어요. 요즘 레미 울프를 너무 좋게 듣고 있어서.
동감입니다. Final Set 이 노래 진짜 좋아요.
Running. <laughs> 오. 클린 샷.
최애 넷플릭스 시리즈는?
와, 바지 찢어졌어. 이거 진짜
얼마 전에 산 거 아니야?
저 오늘 처음 입었거든요.
넷플릭스를 되게 열심히 봤기 때문에 시리즈를 본 게 너무 많거든요. 지금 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피나요.
넷플릭스 중요한 게 아닌데?
마지막 회 오늘 제가
피 보면서 끝나네요.
왜 불꽃놀이?
<laughs>